엄청 매운맛이다. 감당 못할 수도 있다.
저 여잔데요. 이거 흔들리는 거 안 보이세요?
여자라는 성별을 저렇게 밝히는 걸 처음 봐. 어질어질해.
딱딱한 거 좋아하는데요.
네.
음란천사 맞으세요? 양기가 필요해가지고. <laughs>
색다른 느낌?
색다른 느낌이야?
그러면은 혹시 외국인 남자친구를 사귀어 본 적이 있어요? 그러면은 혹시 외국인 남자친구를 사귀어 본 적이 있어요?
아, 안타깝게도 없어요. 저는 미국에 태어나는 한국 사람들을 많이 만나봤는데 외국인들한테 이제 사귀자고 얘기 받은 적은 있는데 거의 거절해가지고 없었어요.
그럼 친구분들 중에서는 외국인하고 사귄 분들 계시죠?
있어요, 네.
조금 궁금한 거 있어요. 그 막 이게 풍문으로는 성형이
나 뭔지 알 것 같아. <laughs> 무슨 질문할지 알 것 같아.
그 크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딱딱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정말인지 궁금합니다.
제가 직접 만져보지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는데요. 근데 보통 하면은 보통 다 딱딱하지 않나요?
그 30cm 4짜리가 딱딱.
근데 저는 취향이 말랑한 거여가지고.
아, 독특한 취향을 가졌네. 말랑한 게 왜 좋으신지 여쭤봐도 괜찮아요?
말랑한 거는 만질 때 기분이 좋아요. <laughs> 제가 근데 진짜 말랑한 거 좋아하는데 손만 잡아도 이렇게 딱딱해지시는 분들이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너무 소리가 센가?
아니요, 저희는 괜찮을 텐데 그냥 약간 뭐랄까 초면에 이래도 되는 걸까라는 생각만 하고 있어요.
우리 초면이지?
음,
아, 맞아. 우리 초면이었어.
혹시 저한테는 궁금한 게 있을까요?
아, 근데 그 역시 여자 보실 때 어디 보세요?
여자 볼 때요?
네.
아, 솔직히 여기서 성격이라고 말하면은 욕먹을 것 같으니까 <laughs>
처음에 딱 첫인상 이런 거 딱 봤을 때 그런 거 있잖아요.
봤을 때,
그 외관이 더 많이 보잖아요.
아, 그쵸, 그쵸. 처음에 외관밖에 안 보이죠.
어디 보세요?
어, 아, 솔직히 어쩔 수 없이 맨 처음에는 눈만 봅니다.
응, 눈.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예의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그 예의를 갖다 버리고 외관 중에서 맨 처음 어디를 보냐면 전 솔직히 약간 허벅지 쪽 봐요.
아, 그쵸. 네. 음. 아, 허벅지요?
각선미 좀 예쁜 거 좋아합니다.
그렇구나.
그 뿅님은 남자 볼 때 외관적으로 맨 처음 어디 봐요?
제가 키가 작아가지고 투티를 봐요.
아, 이거 치면 안 되는데 또 오르날까 무서워.
아까 뭐 깜짝 놀랐어요. 무슨 경고음 내듯이. 어머, 이거 무슨 소리야?
툭 튀어나온 게 3개잖아요.
응, 응. 세 개야. 어, 그쵸.
3개 중.
근데 알은 잘 안 보이던데요?
아니 혹시 남사친이 운동하고 딱 달라붙는 티셔츠 입고 온 적 없어요?
아우, 좀 근데 바지니까는, 네, 아, 혹시, <laughs> 아니, 저 밑에 있던,
그건 <clears throat> 아, 어질어질해.
아니, 우리 그만하자. 우리, 나도 지금 고장내려고 그래.
아, 전 벌써 고장 났어요, 사실.
네.
좀 평범한 초면에서 할 수 있는 그런 대화를 한번 해볼까요?
네, 네. 혹시 혈액형 어떻게 되세요?
<laughs> 너무 돌아갔어. 너무 돌아갔어. 너무 돌아갔어. 저 A, B형입니다.
아, 저는 A형.
뿅님도 A형입니까?
네.
A형이 소심하다는 말 진짜 걔 구란가 봐.
아니, 저 진짜 소심하고요. 저 원래 합방할 때, 이렇게 루이쨘님하고 1대1은 제가 이렇게 말 많이 하고요. 근데 이렇게 이제 우리 둘이 얘기하다가 한 명이 더 오면은 말이 없어져요. 제가 조금 낯이 좀 가려요, 진심. 네, 낯을 되게 많이 가려요.
아, 낯을 가리시는구나.
네네.
뭐지? 내 앞에서는 왜 그러시지? <laughs>
아, 1대1 할 때는 괜찮은데, 좀 한 명이 더 네네네네, 1대1 여포.
아, 약간 1대1 여포.
<laughs> 맞아요.
좀만 열 좀 식혀도 괜찮겠죠?
네, 좀 쉴까요?
<laughs> 아, 편하게 약간 시청자분들 질문 한 3개 정도만 받으면서 좀 편하게 방송해볼까요, 한번?
아, 네네네, 너무 좋아요.
뿅님 시청자든 모이 시청자든 궁금한 거 아무거나 물어봐 주시면 누군가 대답할 겁니다.
예, 물어보세요.
아, 초면 맞냐고요? 진짜 초면이에요.
응. 처음 뿅님하고 합방 잡았을 때 어느 정도의 수준을 생각하셨나요?
뿅님이 트위터에 그런 글을 올린 적이 있어요. 버추얼 합방을 해보고 싶다. 근데 저도 비슷한 글을 올린 적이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 보고 바로 연락을 했죠.
아,
아, 바로 그냥 댓글 남겼는데 이제 어떻게 어떻게 <clears throat> 하게 됐는데, 아, 그래도 초면인 게 얼마나 매우실까.
네.
그래도 아무리 맵다 하셔도 우리 초면이니까. 그쵸? 그래서 그냥 방심했죠.
네.
근데 진짜 방심했구나 싶었어요.
방심하셨구나.
<laughs> 다음 질문 또 있을까요? 둘이 서로 대화해본 인상이랑 매운맛 정도를 표현하면?
네.
아, 그러니까 지금 첫인상 얘기해보라는 거 아니야?
첫인상? 그거는 방송 이제 우리 합방 끝나고 우리끼리만 얘기해야지.
응. 아, 그런 거예요?
네.
<laughs> <clears throat> 아, 네, 무릎 꿇고 기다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탈주하고 싶으세요? 응, 아니죠.
에이, 설마. <laughs> 누가, 에이.
응. 손이 트래킹 가능했으면은 토닥해주실 텐데 <laughs> 너무 안쓰러워 보여요.
아, 그거 추가된 거 알아요?
아, 우리 손 움직이더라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거 추가됐는데, 아직은 좀 한국 쪽은 좀 더 연구가 필요한 것 같아요.
네네.
혹시 뿅님은 저랑 처음 이렇게 합방하게 되면은 제가 어떤 이미지일 것 같았어요?
네.
그냥 상상, 합방 전에.
딱 그 버추얼 이미지 봤을 때는, 아, 되게 막 눈에 십자가 그림 그려져 있고 <laughs> 그래가지고, 아, 되게 교회 오빠 느낌이겠다.
아,
교회 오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현인상은 방송 끝나고 얘기해주겠다?
네. <laughs>
<laughs> 나름 재밌어요.
뭐 재밌어요?
합방하는 것이?
네. 저랑 하는 게 재밌다는 말씀이세요?
왠지 여기서 yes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지 않냐, 얘들아? <laughs>
근데 우리 방송 보는 사람들은 다 루이님이 걱정하시네요.
아, 다행이다.
힘들이는 당근님들이나 모르나.
아, 다행이다. 걱정해주시긴 하는구나. <laughs> 아, 뭔가 저기서 나랑 하는 게 재밌어 했는데 내가 yes 하면 어, 그래? 귀여워. 1단이니까 2단 넣을게. 약간 이런 느낌 될 것 같은 게 나만 그렇게 느낀가?